교회는 누구의 것이냐라는 거예요. 어느 담임 목사의 것입니까? 어느 장로님이나 아니면 여러분 성도들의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가 헌금했으니까 이게 내 교회입니까? 우리는 어떤 한 교회, 성공한 교회를 어떤 교회의 모델로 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다시금 깨닫고 붙잡는다라면 우리는 건강한 교회, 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서 거듭나는 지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렇지 않고 여전히 그냥 현실에만 안주하고 세상의 어떤 것에 기준과 세상에 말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어떤 것에 우리가 치중한다라면 사람들은 좋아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교회의 모습을 띌 수도 있겠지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가지고 좀 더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어, 여기에 보시면 중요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세 가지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그 세 가지 캐릭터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사람, 복음 중심의 사람, 그리고 증인의 삶을 사는 사람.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이루시고 그들을 흩어보냄을 통해서 복음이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교회를 사람으로 정의합니다. 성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파송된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지체이며 교회다라는 것을 말하지요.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에클레시아의 의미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로 모인다라는 뜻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공동체로 부름받은 성도를 일컫는 말이 에클레시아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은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지요. 여러분 자체가 아, 교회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는 교회에 관한 질문을 다시 해야 합니다. 뭐냐면 교회는 무엇입니까가 아니라 교회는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이 합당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건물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정의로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더 세밀하게 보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교회는 그러면 누구의 것입니까? 라는 질문까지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더 포커스를 맞추는 부분이 이 부분인 거예요. 교회는 누구의 것이냐라는 거예요. 어느 담임 목사의 것입니까? 당연히 아니지요. 그렇다면 어느 장로님이나 아니면 여러분 성도들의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가 헌금했으니까 이게 내 교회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에 말하는 교회는 그 누구의 것도 아닙니다. 성경에 말하는 교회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말씀하신 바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는 누구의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소유와 소유권을 주장하지 마시고 우리의 너무 많은 마음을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항상 묻는 우리 거룩한 믿음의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일들 또 사건들도 일어날 수 있고 말들도 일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로 존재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교회의 본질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보다 앞서가거나 예수님을 넘어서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 순간부터가 교만인 거예요. 모두가. 모든 것이 교만이고 예수님께서 원치 않는 모습들인 거예요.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사역과 우리의 교회가 행하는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중심이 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